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바로 아반티스요. 상장 직후 상장비이 75%로 상당히 약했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상장 직후 발표한 재단의 lockup 일정에 따라 이게 오랜 기간 동안 횡보하냐 떨어지냐 아니면은 발빠르게 올라오느냐 차이는 상장 직후에 발표한 재단의 lockup 일정에 주목해 보셔라. 특히 9월 20일에 60%가량 급등이 나오면서 많은 홀더분들이 긴장하고 계세요. 아, 이거 더 들고 가야 되나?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제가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항상 차트는 결국에 보조지표, 서브의 역할을 하는 거지 실제 이 큰 추세의 흐름은 결국에 정보에서 무조건 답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정보는 구독자님들과 소통하기 위해 만든 무료방에서 제가 항상 공유드리는데 바로 아반티스의 지금 상장 직후 발표한 넥스트 언락 이벤트가 October 바로 10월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추세는 이제 첫 파동인 10월 때까지 다시 한번 우상향의 랠리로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는 언제까지 목표가를 잡아서 정확하게 탈출하셔야 되는지 모두 다 공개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꼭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님들이라고 하면 100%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9월 이벤트죠. 바로 투자지원금 4,000달러 원화로 500만원 상당의 금액을 제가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신청만 해주셔도 10만원이라는 금액 바로 전달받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하는 이유 단 하나죠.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저희는 개인이 세력을 절대 이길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끼리 똘똘 뭉치자라고 해서 만든 게 유튜브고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제 스타일이 마음에 든다 라고 하신 분들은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서로 정보 공유하고 같이 공부해서 수익 내자라는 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내용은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세력처럼 움직여요. 종목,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이 선정이 되면 제 정보를 통해서 모두 다 공개해드린 다음에 한날 한시에 하나의 호가를 동시다발적으로 4,000분이 같이 들어왔다가 같이 빠져나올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각개전투로 개별적으로 움직였던 시장이다 라고 하면 절대 돈을 못 벌어. 근데 4,000분이 호가를 장악을 한다 라고 하면 이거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선물 현물 가리지 않고 계속해서 큰 수익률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나는 2025년 3개월 앞둔 지금 아직도 손실 중이다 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고민, 의심 이런 거 하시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빠르게 참여해 보실 그 10초의 시간만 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저희 정보방에서 4,000분이나 계신 분들이 들어와서 도대체 모여서 어떻게 이렇게 강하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지 직접 확인해드리고 있을 테니까 신청만 해주셔도 투자지원금 받으실 수 있으니까 투자지원금만 받고 제 정보 보시고 별로다 하시면 나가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4,000분이 도대체 어떻게 움직이길래 많은 분들이 다 같이 수익을 내고 있는지 지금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아반티스 최근에 상장한 종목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업비트는 벌써 9월에 한 달 동안 지금 13개의 종목, 지금 또 하나의 썬이라는 코인 종목이 상장을 앞두고 있는 만큼 지금 엄청난 상장을 만들어요. 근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거래대금이요. 그동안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뭐 도지, 비트, 이더리움, 테더, 리플과 같은 종목이 거래대금이 상위였다라고 하면 지금은 아반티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바운드리스와 같은 지금 알트코인들이 거래대금을 상위를 차지하고 있다. 이 뜻은 뭐다? alt 불장이 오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성장한 종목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요. 그 이유가 바로 뭐예요? 말씀드렸잖아요. 상장 직후 발표한 lockup 일정에 주목하셔야 된다. 아반티스는 상장 직후 발표한 lockup의 물량을 보시면 시장에 26%가 풀려 있고요. 아직 풀리지 않은 게 약 74%예요. 그렇기 때문에 풀려있는 물량보다 앞으로 풀릴 물량이 훨씬 많기 때문에 시장에선 지금보다 lockup 일정에 대응을 하기 위해 엄청나게 관심을 갖고 있어요. 자, lockup 일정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반티스가 상장 직후 대주주의 물량이 풀리는 거를 lockup이라고 해요. 재단과 투자자들의. 근데 이게 왜 공유를 해야 되냐면 한날 한시에 예고 없이 물량을 던지면 강하게 추세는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날 우리의 물량을 던질 거야 라고 무조건 공식적으로 발표를 해주고 일정에 맞춰서 물량을 빠뜨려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걸 확인하지 않으니까 손실을 보고 계신다. 자, lockup 일정의 중요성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크로노스 저희 8월에 4,000분이 동시다발적으로 들어갔던 lockup 일정으로 강력하게 수익을 먹고 나온 종목이에요. 바로 200원 라인 부근에 추천드렸다가 164%라는 고점 부근에 우리는 수익 내고 탈출했어요. 단 일주일 동안 164% 엄청난 수익률이에요. 자, 근데 이게 바로 뭐예요? 크로노스의 lockup 일정을 제가 이렇게 공유드린 만큼 정확하게 lockup 일정대로 움직여줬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이랑 똑같이 일정 매매를 통해 우리는 수익을 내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일정을 모르셔서 항상 손실을 보고 피해를 보신다. 세력들은 계속해서 이런 단점을 악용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빠르게 달려들고 돈 복사가 되고 있는 시점에 빠르게 돈을 벌지 못하면 나중에는 세력들은 계속해서 lockup으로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수익률을 계속해서 벌어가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0초만 투자하셔서 이렇게 lockup 일정은 도대체 언제 나오고 그 일정대로 움직이는지 지금 작전이 되고 있는 종목도 있어요. 직접 확인해 보실 수도 있으니까 자, 빠르게 들어오셔야 되고요. 8월 25일에도 제가 피스네트워크 다시 한번 160원 부근에 추천드려서 고점 117%를 만들고 나왔어요.
바로 넥스트 언락 이벤트 피스 네트워크의 물량까지 이 일정을 공개해드린 만큼 어때요? 이 자료 똑같아요. 아반티스와 동일한 자료로 100% 이상의 수익률을 확실하게 잡고 나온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반티스 이렇게 눈앞에 정답지가 있고 수익이 보이고 있는데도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다. 여러분들은 그러면 이번에는 수익을 벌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눈앞에 있는데 의심하고 고민하실 게 아니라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별로다 하면 저희 정보방 나가셔도 돼요. 저희가 뭐 억지로 잡아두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4,000분이 그리고 5,000분이 되고 10,000분이 돼야 점점 저희의 힘이 강력해지기 때문에 저희는 확실하게 같이 움직여야 돼요. 제 유튜브 채널에 lockup 일정을 공개드리지 않은 이유도 다시 한번 각개전투로 들어가봤자 저도 돈을 못 벌고 여러분들도 또다시 작전에 당해요. 그렇기 때문에 4,000번이 동시다발적으로 한 방에 움직였다가 한 방에 빠져나오는 게 가장 주요해요. 세력들도 누군가가 작전이 들어올 것 같으면 어때요? 바로 수급의 문제가 꼬아버리니까 우리는 한날 한시에 들어갔다 한날 한시에 빠져나오는 게 포인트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이렇게 투자지원금 전달드리고 있고 lockup 리스트들 계속해서 저희 정보방에 오픈시켜드린 만큼 8월에도 솔라나, 크로노스, 피스네트워크, 퀀텀과 같은 코인들 계속해서 lockup 일정대로 추천드렸잖아요. 충분히 여러분들도 담아가실 수 있는 정보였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빠르게 들어오셔서 일정 매매대로만 하시면 돼요. 일정 매매대로. 말 그대로 일정 그대로 따라오셔서 세력들이 들어오는 자리 그리고 빠져나가는 자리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저희 정보방에서 제가 모든 내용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아반티스 눌림목 분명히 나올 겁니다. 강하게 나올 겁니다. 근데 말씀드린 대로 10월까지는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절대 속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따라 들어가시라는 것도 절대 아니에요. 눌림목 이후에 공략을 해주셔야 강력한 수익 잡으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투자 지원금부터 먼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직접 세력의 세계 경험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